저 좀 느려요, 시계가. 자, 보세요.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일단은 연립방정식인데 실근을 갖도록 하래. X랑 Y가 둘 다 그럼 실수여야 된다는 뜻이죠. 실근은 그런 뜻이지. 허수가 나오면 안 된다는 뜻이죠. 돼요? 됩니까? 그럼 잘 봐라. 요거 처음에 들으면, 나 솔직히 이거 처음에 들었을 때 잘 이해가 안 됐거든. 일단은 노력을 해보세요. 어려운 얘기일 수 있어요. 자, 식 두 개가 나왔는데 일단은 위에 놈은 x 플러스 y가 2a의 플러스 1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놈은 xy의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묶어줄게요. 요 놈이 a제곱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요 두 놈을 두고 우리가 이해해야 될 건 뭐냐면 일단은 x 플러스 y와 xy로 구성된 식이죠. 그치? 여기에 또 x 플러스 y도 들어있고 요런 놈은 그럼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 얘를 여기다 그냥 넣을 수 있잖아. 어? 그냥 대입을 해봅니다. 그러면 xy가 어떤 식이 등장해요? xy는 얘가 일로 넘어가면서 a제곱에 플러스 2a 플러스 1이라는 식이 딱 등장을 합니다. 됩니까? 그럼 결국 내가 얘를 1번 식이라고 부르고 얘를 2번 식이라고 부를게요. 그러면 x랑 y의 두 놈의 합과 지금 곱이 등장을 해 있는 거죠. 돼요? 그럼 저 합과 곱이 나는 실수가 되게 만든다라는 걸 전제로 지금 문제를 풀 거지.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clears throat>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부를 수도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런 방법이에요. 내가 지금 얘들아 1번식, 2번식을 보면은 사실 뭘 쓸 생각이 들어요? 내가 x, y 구하고 싶을 때. 대입법이죠. 맞아요? 내가 얘를 x 대신에 뭐 x는 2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y라고 놓고 얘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 쳐 넣을 수가 있잖아. x의 자리에다가. 뭐 y로 바꿔도 됩니다. 그쵸? 뭐 뭘 바꾸는 건 니들 취향인데 집어넣으면 이게 2차 방정식이 뜨겠죠. 그렇지? 그럼 뭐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뜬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 라고 놓으면 될 거 아니에요. 얘들아, 기억나? 판별식 d가 양수다, 판별식 d가 0이다, 판별식 d가 음수다, 이 세 경우가 있었죠. 요 세 경우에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는 경우였고요. 얘는 중근을 가지는 경우였죠. 근데 이 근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얘는 전부 다 실수라는 거예요. 실수. 됩니까? 얘는 근이 없었죠. 근이 없다는 뜻은 무슨 근이 없다는 뜻이야? 실근이 없다는 뜻이에요. 허근은 존재합니다. 이해돼요? 교야. 그러면 우리는 이 상황만 안 만들면 될 거 아니야. 그쵸? 따라서 이런 경우를 만들고 싶으면 내가 판별식을 뭐라고 적어주면 돼요? 내가 어떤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게끔 만들고 싶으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조건을 걸어주면 근이 실근을 가지기 위한 조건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풀어내는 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뭐 결론만 말하면 내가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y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든 후에 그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게끔 y를 기준으로 판별식을 적어서 그 판별식이 0 이상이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내가 왜 이걸 설명만 하고 풀진 않을까? 다른 방법으로 풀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자, 그 방법은 아마 답지에 적혀 있을 텐데 한번 보고요. 두 번째 방법을 내가 지금 설명을 할게요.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도 있어요. 잘 봐요. 얘들아, 뭔가 합과 곱 이러면 어떤 느낌이 드니? 근과 계수의 관계가 약간 느낌이 들지 않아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그렇죠? 내가 얘를 x랑 y를 어떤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만약에 가정을 해봅시다. 돼요? 두 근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놈은 만약에 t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식이 적혀요. 여기에 합이 적힐 것이고요. 여기에 곱이 적히겠죠. 우리 이렇게 방정식 만드는 방법 배웠었지. 그럼 여기다가 합이 뭐래? 합이 요놈이지. 2a 플러스 1이 합이라며. 그리고 곱은 어디 갔니? 아, 요놈이야? A 플러스, 그래. a제곱에 플러스 2a에 플러스 1. 요놈이 두 근의 곱이라며. 그렇죠? 그럼 나는 이 2차 방정식, t에 관한 2차 방정식의 t의 두 근이 둘 다 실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바로 여기다 대고 내가 판별식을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얘 판별식이 0 이상이면 분명히 이 t의 실근 두 개, t의 두 개의 실근인 x랑 y가 둘 다 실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건 좀 응용판이죠? 그치? 얘들아, 방금 한 얘기가 꽤 어려운 얘기예요. 상당히 고단수의 스킬입니다. 고급 스킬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판별식 d가 0 이상이면 되니까 d를 한번 적어보세요. 판별식 d는 <clears throat> 2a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4였으니까 마이너스 4에 이거 완전 제곱식이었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얘가 0 이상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됩니까? 그럼 이렇게 적히면 얘를 풀면은 보자. 뭐 어차피 다시 전개해야 돼? 야, 다시 전개할 필요가 없이 이거 뭐 보인 사람. 이 식을 내가 지금 인수분해하고 싶은데 뭐 보인 사람 없어요? 치환? 치환 좋아요. 치환을 할 건데 뭐 어떻게 치환할 건데?
200.
똑같이 생긴 건 없는 것 같은데?
4를 안으로 넣어요.
4를 안으로 넣어요? 4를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럼 뭘 할 수 있지? 합차를 쓸 수가 있어요. 합차. 합차 보입니까 지금? 뭔가의 제곱 빼기 뭔가의 제곱이잖아. 합차 보이죠? 따라서 내가 이 식을, 그래, 아직 잘 안 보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얘를 large A로 만약에 놓고 large B라고 놓으면 여기 식에 적히는 건 A 플러스 B에 A 마이너스 B가 적힐 수 있을 거잖아요. 이런 식이 적히겠죠? 그쵸? 그럼 그 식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식이 두 개 더하면 뭐 됩니까? 4A에 플러스 3 되죠? 그리고 여기는 빼면은 이거에서 이거 빼면 뭐 돼? 마일 되죠? 그럼 이렇게 되지? 요런 식이 성립하죠? 그죠? 그럼 요 식을 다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4a에 마이너스 3이 0 이상이다. 그러면 4a를 넘기면 4a가 이렇게 부등호 뒤집혀서 마3이 이렇게 될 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적히네요. 됩니까? 이거 그냥 계산이야 지금. 야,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a의 최대값은 얼마냐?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마이너스 0.75 정도잖아. 정도가 아니라 마이너스 0.75잖아. 그거보다 더 작은 정수 중에서 가장 큰 놈.
아우.
웬 마오?
3? 마일?
당연히 마일 아니야? 마이너스 0.75보다 더 작은, 야, 니들 수식서 안 배웠니? 여기 0이 있지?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지? 아, 그래, 너무 키웠다. 여기에 마이너스 0.75가 있지? 얘보다 지금 작대. 여기 정수들이 막 있을 거 아니야. 가장 큰 정수는 요놈 말한 거죠? 요게 마일이라고요. 됩니까? 정답은 3번이에요. 어렵죠? 여기까지 합시다. 10분 쉬고 다시 하자.